52페이지 6-2번 문제입니다. P, B의 여집합의 확률이 10분의 7이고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이 20분의 1이고 그리고 A와 B의 합집합의 확률이 20분의 9일 때 A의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이럴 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림을 그려줍니다. 여기에 해당하는 A교 B에 해당하는 부분이 20분의 1의 확률을 가지고 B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이 10분의 7이라고 했으니까 B에 해당하는 부분이 10분의 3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10분의 3 마이너스 20분의 1에 해당합니다. 이쪽 부분. 그리고 A 합집합 B에 해당하는 부분이 20분의 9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모두 더해서 20분의 9가 됩니다. 따라서 이쪽 부분을 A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20분의 1 더하기 10분의 3 마이너스 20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이 20분의 9가 되므로 이것이 20분의 6이 되고 A가 20분의 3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쪽 부분이 20분의 3이 됩니다. 그러면 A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의 합을 구하면 되므로 20분의 4, 즉 5분의 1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52페이지 6-3번 문제입니다. 두 사건 A, B에 대해서 A의 여집합의 확률이 2분의 1이고 B의 확률이 12분의 5이고 A의 여집합, 합집합, B의 여집합의 확률이 6분의 5라고 했을 때 A 합집합 B의 확률이 얼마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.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그려주면 A하고 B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그려줬을 때 A의 바깥의 부분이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A에 해당하는 부분이 2분의 1에 해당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B에 해당하는 부분이 12분의 5가 되는 것을, 12분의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교집합 부분을 A라고 표현을 했을 때 이쪽이 A 2분의 1 마이너스 A에 해당하고 이쪽 B 부분이 12분의 5에서 A를 빼준 값이 되게 됩니다. 그랬을 때 A의 여집합, 합집합, B의 여집합 부분은 A의 바깥의 부분과 B의 바깥의 부분의 합집합이므로 이 부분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A에 해당하는 값이 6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색칠한 부분이 6분의 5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 부분이 6분의 1이 됩니다. 따라서 A에 해당하는 값이 6분의 1임을 알 수가 있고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의 합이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게 되는데 다 정리를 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A 더하기 A 더하기 12분의 5 마이너스 A에 해당하므로 A랑 A가 없어지고 12분의 6 더하기 5 마이너스 A에 해당하는데 A의 값이 6분의 1이라고 했으므로 12분의 2, 즉 답은 12분의 11에서 12분의 2를 빼므로 12분의 9, 즉 답은 4분의 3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